네요. 그러고 보니 수석행정관님 방금 화두라고 하지 않았나요? 네, 별건 아니고 총학생회장이 들었던 겁니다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아까 느꼈는데 총학생회장 그 사진 속 보니까 그 식담의 상자 OS 캐릭이랑 너무 닮았더라. 나 그거 보고 나 순간 설마 최종 학생회장이 이 식담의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, 나는 그 생각 들었어. 아니, 난 진짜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되더라고. 왜냐면 내가 아까 편집을 막 쇼츠 올린다고, 제가 쇼츠 올린다고 편집을 막 하는데 학생회장 얼굴이 저기 식담의 상자 OS 얼굴인 거야. 설마 식담의, 그러니까 그 식담의 상자 안으로 들어가, 그 지금 행방불명이 됐잖아, 총학생회장이. 총학생회 행방불명이 됐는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, 인격체가. 맞죠? 진짜로? 아니, 진짜 나 진짜 나 스토리 자체 몰라. 나 이거 진짜 처음이라서. 아니, 진짜로 뭔가 이미지가 너무 닮은 거야. 보는데 영상 그 쇼츠 편집을 하고 있는데, 야, 이건 너무 충격이다 했어요. 솔직히 말해서. 머리색도 같고 이미지도 똑같고, 아, 아니야, 머리색은 좀 달라. 약간 그 사진 속에 있는 린이랑 같이 사진 찍은 거 보면은 그 색이 뭐 약간 보라색도 있는데 식담의 상자는 파랗잖아. 애가 하늘 하늘 하잖아. 근데 조금 이미지가 너무 똑같고 난 순간 식담의 상자가 학생회장이 아닌가. 그러니까 생텀타워도 식담의 상자가 있으니까 생텀타워가 운영을 했잖아요. 왜냐면 생텀타워 자체가 총학생회장이 운영을 할 수 있는 건데 총학생회장이 행방불명되고 식담의 상자를 갖고 있는 선생님이 생텀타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이건 좀 생각해보면은 식담의 상자 안에 있는 학생이, 식담의 상자에 있는 애가 학생회장이다 라는 의심이 되는 거지. 나는 솔직히 그렇게 의심이 되지. 왠지 딱 느낌이 딱 들어. 근데 그 식담의 상자는 린도 하나코도 그 누구도 건들지 못해. 선생님만 건들 수 있고 나머지는 아무도 건들 수 없는. 그래서 좀 뭔가 약간 그런 느낌도 싹 드는 느낌? 어? 그런 느낌을 들어요, 진짜. 정답 K는 제가 이름 없는 신들이 남긴 왕녀라고 했고, 아, 키잖아.
그 키. K가 아 그렇게 맞아 키. 응. 리오는 제가 세상을 멸망시킬 병기라고 했습니다. 그쵸? 왕녀도 K도 이름 없는 신들도 저는 저와 관계된 그 어떠한 것들도 알지 못하지만, 근데 나는 이 이름 없는 신들이라는 이야기가 뭔가 낯설지가 않아. 왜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름 없는 신들이라는 게 솔직히 진짜로 우리가 알라신, 하느님, 예수님, 뭐 일본의 각종 신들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이름 없는 신들도 분명히 있긴 있을 거야. 근데 이름 없는 신들이 그 이름 있는 신들에게 쿠데타, 약간 쿠데타라고 해야 되나? 반항하고 싶다고 해야지. 반항심으로 만들어진 게 아리스인 거고. 그런 것 같아요. 메타적인 얘기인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그 생각도 들어요. 이 이름 없는 신들도 이름 있는 신들에게 이제 위협이 되는 존재가 되고 싶었던, 그래서 아리스를 만든 게 아닌가. 무명의 신도들이. 그런 생각도 들어요.